안녕하세요. 진주글방지기 진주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두 달이 지나 어느새 3월이 되었어요. 새해 세운 계획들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미 그 계획들은 저만치 멀어지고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이거나 아니면 아직도 해야지 해야지 하며 다짐만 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무언가 새롭게 시도하거나 계획을 세운다는 건 시간을 잘 써보고 싶다는 소망을 항상 마음속에 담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때마다 시마다 계획을 세우게 되죠. 보통 시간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이 그려져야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성공에 가까워지는데 우리는 시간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 그저 흐르는 시간에 우리를 맡길 뿐이죠. 사는 동안 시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시간은 두 가지 시간이 있는데 바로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은 크로노스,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의식적이고 주관적인 시간은 카이로스라고 해요. 여러분의 시간은 크로노스, 카이로스 중 어느 시간에 가까우신가요? 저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방향 전환이 이루어져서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살고 있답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그 시간이라는 것에 대해 살펴보고자 시간에 관련한 진지한 시선이 담긴 이정호 작가님의 시간 템푸스라는 그림책 준비했어요. 여기서 템푸스 역시 시간을 말하는데 우리가 심리적으로 느끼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보통 흐르는 시간에 나를 맡기며 시간에 맞춰 살아가는 게 우리는 너무도 익숙하죠. 시간은 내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지금까지 쭉 흐르고 있었고 앞으로도 흐를 거니까요. 공기를 의식하지 못하고 공기가 항상 있는 것과 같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미세먼지로 인해서 맑은 공기를 잃어보고 공기에 대한 존재를 너무도 소중하게 생각해서 미세먼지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해 마스크를 쓰거나 공기청정기를 돌리며 공기를 좋게 만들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잖아요. 하지만 시간은 어떤가요? 색깔도 모양도 흔적도 그 어느 것 하나 남기지 않아요. 시간이 증명해 주는 것, 한 살씩 나이가 늘어나는 것과 또 늘어나는 흰머리겠죠? 하지만 나이가 드는 것 역시 그냥 자연의 흐름, 당연한 이치이기에 우리는 그저 순응할 뿐이에요.
시간에 대해서 반항을 하거나 거슬려 보려고 하지 않죠. 하지만 분명 시간에 대해 투쟁을 해서 얻어내는 사람들도 분명 있답니다. 그런 사람들의 시간은 달라요. 흐르는 시간에 내 시간을 맡기는 것이 아닌 내가 그 시간의 흐름을 주도하는 거죠. 시간을 주도하며 사는 사람이 특별한 능력이나 가진 것이 많아서가 결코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분명 시간의 흐름을 보고 깨달은 거죠. 그리고 시간은 또 너무도 공평해요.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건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그 시간을 사용하며 얻거나 잃게 되는 것 역시 공평하답니다. 물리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저 시간에 따라 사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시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과 시간의 흐름을 잡고 시간을 주도적으로 내 삶으로 이끌어 살아가는 사람이 시간을 통해 얻는 건 분명 다르죠. 이것 역시 공평한 거죠. 어떠세요? 내 시간에 대한 그림이나 흐름이 조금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내가 과연 어떤 시간을 살고 있는지 궁금해지시기도 하나요? 전 엄마가 되고서야 시간의 흐름을 의식하기 시작했답니다. 엄마가 되어 누군가를 돌보고 책임져야 하는 건 내 시간만이 아닌 아이 시간까지 저에게 주어지는 거니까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는 아이의 시간에 맞추다 보니 자연히 엄마의 시간을 잃게 되면서 엄마의 시간에 대한 다시 찾고자 하는 의지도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아이의 시간의 흐름을 타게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다 아이가 어느새 커 아이가 아이 나름의 자신만의 시간의 흐름을 타게 되면서 자연히 엄마의 시간이 공백이 생기고 그제서야 엄마의 시간이 보이게 돼요. 그땐 엄마들은 시간을 강하게 의식하며 지나간 시간의 아쉬움 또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불안으로 마음이 어지러워진답니다. 이거는 아이를 어느 정도 키운 후에 모든 엄마들이 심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 두 가지 마음이 다행히 긍정적으로 흐른다면 그제서야 내 시간을 붙잡아서 시간의 흐름이 아닌 내 삶의 흐름에 시간을 당겨 쓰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레 시간의 주도자가 돼요. 바로 내 삶을 내가 주인이 되어 온전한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두 가지 마음만 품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도무지 내지 않고 자꾸 머물려 있거나 자꾸 뒷걸음을 친다면 시간에 쫓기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내 시간에 대한 주도권을 잡기 위한 기회는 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온답니다. 하지만 그때는 우리를 계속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나고 봐야 우리는 지나간 시간에 대해 후회하며 내가 살아내지 못한 시간 또한 내가 살아내지 못한 삶에 너무도 아파하는 순간이 분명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림책 문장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얼마나 많은 순간을 지나왔을까? 우리는 같은 곳에서 서로 다른 세계를 살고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기도 하고 잃어버린 만큼 채워지기도 해. 아주 오래전부터 잠들어 있던 아무도 본 적 없는 세계를 발견할 수도 있어. 모든 건 내 안에 있으니까. 혹시 지나간 시간에 대한 시간이 떠오르시나요? 살아내지 못한 시간이 떠오르시나요? 여러분이 어떤 시간을 살아왔던지, 어떤 시간에 머무르던 그 시간이 곧 내 존재이고 또 누군가의 존재일 수 있는, 내가 그 시간에 대한 의미만 잃지 않고 그 시간의 머무름을 인식할 수 있다면 어떤 시간을 지나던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임은 분명해요. 그래서 시간은 또 그 자체로도 소중하답니다. 소중함을 잃지 않는다면 분명 시간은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거예요. 진주글방에서 함께하는 이 순간 온전히 여러분 자신을 위한 주도적인 시간을 쓰시는 거라 믿어요. 진주글방에서 여러분의 시간을 기꺼이 내주신 만큼 오늘 이 시간에 대한 값어치를 얻어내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아시죠? 언제나 진주글방은 당신의 인생을 그리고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